세계적인 과학자 아인슈타인이 열여섯 살 때에 그의 아버지와 함께 낚시를 가던 중에 그 아버지가 해준 말씀에 그 인생이 바뀌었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. 아인슈타인의 아버지는 젊었을 때 이웃 친구 잭과 함께 공장 굴뚝을 청소하는 일을 했습니다.
큰 사다리를 걸쳐놓고 잭이 먼저 올라가고 아버지가 그 뒤를 따라 올라가서 함께 굴뚝을 열심히 깨끗이 청소를 했습니다. 그런데 두 사람이 일을 마치고 내려왔는데 잭의 얼굴은 시커먼 재로 온통 뒤범벅이 되어 있었는데 아인슈타인의 아버지는 신기하게도 얼굴이 깨끗했습니다. 잭의 얼굴을 본 아인슈타인의 아버지는 급히 근처 호수에 가서 얼굴과 손과 깨끗이 씻었는데 자기도 잭과 같이 더러운 모습인 줄 생각했던 것입니다. 하지만 잭은 아인슈타인 아버지의 깨끗한 얼굴을 보고 자기도 깨끗한 줄 알고 얼굴을 씻지 않고 다녀 주위 사람들이 이 두 사람들의 행동을 보고 크게 웃었다는 이야기입니다. 이 이야기를 아들에게 쭉 해준 후에 아인슈타인의 아버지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. 아들아, 그 누구도 너의 거울이 될 수는 없단다. 다른 사람을 거울로 삼으면 있는 그대로의